아, 안녕하십니까, 애로감독입니다. 아, 자, 드디어 기다리던 어, 큐베이스 프로가 아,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그런데 막상 이렇게 오픈하고 보니까 들어있는 건 요거 유에스비 하나하고 아, 이렇게 종이 한 장, 아, 여기에는 시리얼 넘버가 아, 적혀있는 종이 한 장이 달랑 들어있습니다. 아, 뭐 이 큐베이스 프로 텐이 지금 나온 버전 중에서는 그래도 최상위급에 아, 속하는 것 같은데, 가격으로 따져도 뭐 적지 않은 금액인데, 어, 이렇게만 달랑 오는 거 보고 좀, 아, 놀랬습니다. 아, 여기 들어가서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, 음, 인증을 해야지만 이것도 프로그램을, 아, 다운을 받을 수 있는, 아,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, 아, 프로그램을 다운을 받고 그 다음에, 어, 이렇게 실행을 해봤는데 이게 뭐 다 영어고, 그래서, 아, 저처럼 정말 영어도 약하고 그렇다고 뭐 컴퓨터나 이런 걸 잘 다루는 사람도 아니어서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, 음, 프로그램은, 음, 설치를 했습니다. 그런데 문제가, 아, 이 큐베이스를 실행하고 나니까 그 외에 다른, 음, 컴퓨터의 소리, 소리나 이런 음악 소리들이, 아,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뭐 좀 찾아보니까, 아, 그걸 뭐 해결하는 방법이, 아, 사운드 카드를 두 개를 사용하거나, 아, 아니면 큐베이스에, 음, 들어가서 설정해 줘야 한다고 하는데, 아, 뭐 처음부터 지금, 아, 난관에, 아, 봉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, 아, 그 문제를 좀 해결하고 나야, 음, 이렇게 어떻게 배워가는 과정들의 모습이라든가, 아, 그런 뭐 큐베이스 사운드의 소리라든가, 아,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할 수가, 아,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자, 애로감독 한테, 어, 이렇게 큐베이스, 어, 프로그램이, 아, 도착했다라는 이제, 아, 말씀을, 아, 드립니다. 아, 뭐 잠깐 열어봤지만, 아, 뭐 정말 뭐 사실 앞이 깜깜합니다. 그리고 이제 구입한 책은 또 큐베이스 프로 나인이에요. 어, 그렇다 보니까 또 텐하고는, 음, 조금 또 차이가, 아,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뭐 하나를 해결하면 또 하나가, 아, 문제가 발생을 하고, 음, 그리고 또 뭐 앞장에는 보니까 큐베이스가 뭔지에 대해서 어, 이렇게 설명을 해놨고, 아, 마스터 키보드를 연결하는 방법이라든가 오디오, 어, 인터페이스 연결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하게, 어, 기술을 해놓은 것 같은데, 저는 뭐, 음, 다른 저기 뭐 오디오 장비나 미디 장비가 없기 때문에, 음, 그 연결하고는 좀 관계가, 아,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음, 이제 차근차근, 음, 하나하나, 아, 이렇게 배워 나가 보겠습니다. 또 얼마나 걸릴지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 역시도, 아, 조금 걱정은 스럽지만, 자, 오늘은 이렇게, 어, 큐베이스가 도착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, 음, 오늘 간단하게, 아, 인사드리고, 지금부터, 어, 그 소리가 안 나오는 거에 대한 거, 그러니까 큐베이스 소리도 나오고 컴퓨터의 소리도, 아, 나올 수 있는, 음, 그런 방법을 또 공부하러 오늘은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